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어, 우리 전산세무 일 급에 관한 그 우리 재무회계 부분을 조금 정리해야 되는데요. 이 많은 토픽이 있겠지만 전산세무 일 급의 이 뭐 어떤 출제 경향이랄지 출제 부분은요. 이 전산세무 일 급에서의 재무회계에 관계된 거 있죠. 재무회계에 관계된 거는 크게 있죠. 뭐 쉬운, 그러니까 쉬운 문제, 아주 기본적인 문제를 한 두 문제 깔아주고요. 한 두 문제가 조금 어렵게 출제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도대체 뭐냐. 왜냐면 전표입력이랄지 회계처리 문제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예, 법인세 배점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좀 낮죠. 예, 그런데 거기에서 기본 점수를 좀 맞춰야 되는데요. 세무 이 급이나 할지 회계 일 급에서 물어보지 않았던 문제 있죠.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는데, 첫 번째가 바로 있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쉬운 거 말고 기본 점수 깔아주는 거 뭐 그런 유형 말고요. 첫 번째가 바로 매도 가능 증권. 매도 가능 증권에 있죠. 우리가 취득과 처분, 그죠? 평가, 처분, 그죠? 까지의 얘기. 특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처분입니다. 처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요런 부분이 변별력을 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요. 우리가 유가 유형자산 중에서, 그죠? 음, 아니죠. 재고를 좀 해야 되겠네요. 재고 중에서 이렇게 뭐 재고자산 뭡니까? 감모손실하고 그 다음에 평가손실 있죠. 평가손실에 관한 뭐 이론적 개념 있잖아요. 이렇게 재고자산 평가손실 이런 거 이론적으로 도대체 어떻게 되고 뭐 이런 약간 깊숙한 내용 있죠. 그런 것들이 좀 터치를 해요. 일반적으로 뭐 선입선출법이 어떻다 저떻다 이런 얘기는 기본기입니다. 그런 것들을 출제하면 그냥 맞추라 하고 내는 기본 문제라 보면 돼요. 물가 하락만, 디플레이션만 좀 주의하면 되죠. 그죠? 보통 물가가 상승한다고 했을 때 선입선출법이 가장 이익을 많이 보고하지만 물가가 하락한다면 반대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그 논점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유형자산 중에서 특수한 경우 있죠.
특수한 경우에 우리 취득원가 결정 있죠. 뭐 일반적으로 뭐 자본적 지출이다 뭐 이런 거 말고, 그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낼 수가 있는데, 뭐 국공채, 공채 같은 거 사가지고 많은 높은 가액으로 매입해서 차액을 원가에 가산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정도 하고요. 또 다른 여러 가지 유형이 나타날 수 있는데 조금 어렵다면 어떤 유형이 나타나냐면 뭐 이렇게 신축 모형 있죠. 그런 데서 이제 좀 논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새로 짓는다고 했을 때 철거 비용의 논점이죠. 그 중에 재건축 모형이 조금, 재건축 모형하고 혹은 재건축 모형이 아니라면 그냥 건물 있는 토지를 매입했을 때 건물 부술 때 있죠. 그 논점. 그게 이제 부가가치세하고 같이 연결되면 불공이라는 것까지. 토지의 자본적 지출이니까 뭐 그런 쪽에 있죠. 매입 매출 전표 연결되어 있는 주제가 있죠. 그죠? 그렇게 이제 좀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약간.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될 점이 보면 예수금은 기본 부분에 자본 분개 있죠. 자본거래 중에서 잉여금 처분 분개 있죠. 자본거래 중에서 두 가지가 출제될 수 있는데요. 쉽게 내면 주, 자본조정이 나와요. 쉽게 내면. 쉽게 낸다는 말은 우리가 자본을 감하는 조정 요소인 자본조정에 포함되어 있는 삼 대 자본조정, 주할차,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이런 거 있죠. 나타났을 때 이 우선 상계하는 있죠. 이 개념. 이런 것들이 특히 이제 주식 발행비를 끼워서 이제 주할차가 나타내는 모형. 여기 이제 가장 기본적인 모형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자본조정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쉬, 쉬운 거고요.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 바로 있죠. 음, 잉여금 처분. 특히 저 이입 같은 거. 이입 회계 처리. 우리가 처분했을 때 적립 말고 확장 적립금을 이입했다, 처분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잉여금 처분 배당할 때 그런 여기 좀 어려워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가 바로 있죠. 사채 회계 처리가 있습니다. 그죠? 사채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잘 출제됩니다. 사채에 관계된. 그 다음에 있죠. 우리가 나머지 있죠. 회계 변경하고 기타 등등 있죠. 변경 등 이론적 개념 있죠. 변경 및 수익, 그죠? 인식, 시기랄지 이런 거 있죠. 두 제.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주제에서 그죠? 우리 세무일급에서 논점을 터치하게 됩니다. 근데 뭐 제 손에는 이거 다 이제 처분하고요. 이론이고 이것도 별로고. 일단 이거는 이거 하고 이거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론 시험. 이론 시험이고, 어, 이것도 이론 시험. 이것도 이론 플러스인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네 개 정도가 뭡니까? 한 네 개 정도가 완전, 그죠? 이 회계처리 문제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에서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틀리게 하는 문제가 여기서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론에서는 이론 쪽, 그죠? 그 나머지는 평이에요. 자, 여기 이제 결국은 세무일급에서 출제할 수 있는 범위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걸 이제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죠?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려워하는 주제가 뭐냐면 가장 어려워하는 주제가 이걸 거야, 아마. 사채가 될 거야, 그죠? 사채 회계 처리가 될 거라는 거 분명히 뭐 이해되는데, 근데 세무일급에서 출제하는 사채의, 그죠? 개념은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될, 이죠. 기본적인 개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세무 이급까지는 제가 어느 정도까지 고 하도록 하지만 세무일급에서는 장부가액 같은 걸 물어보기 때문에 상각이랄지 그 스케줄 같은 걸 다 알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제가 했죠. 예, 요 자료 있죠. 요 자료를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따라 한번 해보자 이 말이죠. 그리고 또 시야를 높이기 위해서 매출자하고 매입자, 아니, 매출자가 아니라 투자자하고 뭡니까? 발행한 사람하고 투자한 있죠. 양자의 회계처리를 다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회계처리의 폭이 넓어져요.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도 그죠? 회계처리 특히 이제 만기보유증권에 있죠. 회계처리 같은 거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죠? 하되 좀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요, 요거 해보겠습니다. 요거 음, 매도 가능 증권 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사채부터 먼저 좀 해결하고 나머지 거 정리를 남은 시간에 쭉 논점별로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자, 일단 유가증권의 회계처리 보겠습니다. 우리 이거는 투자 모형이 되는데요. 투자했다. 투자를 했습니다. 어디에? 예, 유가증권에, 그죠? 근데 이제 그거를 분류 목적에 따라 뭘로 나눕니까? 단기 매매증권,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 만기보유증권.
이렇게 있죠. 세 가지로 우리가 유가증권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유가증권의 분류는 이미 여러분 알다시피 있죠. 단기의 시세의 목적이라면요, 단기 매매증권이고, 그 다음에 장기 투자할 목적이라면요, 매도가, 장기 투자하고 언젠가는 매매할 예정이라면 매도 가능 증권, 만기까지 보유할 의도와 능력이 있다면요, 물론 이거는 채권에 국한되는 거지만 채권에만 나타나는 겁니다. 주식에는 나타날 수 없지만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우리가 보유 목적에 따라 분류를 했죠. 분류를 하고, 분류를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모형이 크게 네 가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세 가, 네 가지를 저, 예, 단기 매매 증권하고 매도 가능 증권으로 나누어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어디에 포커스를 맞춘다? 매도 가능 증권의 처분에 있죠. 맞춰서 그 부분만 포커스를 맞춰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해하고 나머지 기출문제 같은 거 처분 모형 풀어보시면 다 풀릴 거라고 보시는, 보는데요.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모형, 두 가지만 가지고 할 건데요. 일단 취득, 그 다음에 평가, 보유, 처분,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하되 네 가지 모형을 같이 단기 매매 증권하고 매도 가능 증권인 경우하고 두 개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단기 매매 증권, 매도 가능 증권. 저 단위를 너무 크게 하면 이게 잘 안 들어가니까 단위를 좀 작게 해서 하겠습니다. 만 원 정도 해볼게요. 자, 이게 단기 매매 증권과 이 매도 가능 증권은, 그죠? 이 보유 목적에 따라 분류를 한 거다, 그죠? 그래서 우리 회사가 단기에 시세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시장성이 있는 주식을 매입했을 때는요, 단기 매매 증권, 얘는요, 매도 가능 증권. 여기에서 회계적 논점은 단기가 있습니다. 단기는 뭐죠? 일 년 이내, 그죠? 예, 실현을 요건으로 하는 거죠, 그죠? 즉, 이 말은 뭐냐면 일 년 내에 이 자산이 뭡니까? 실현된다는 말은 뭐냐면 처분해서 투자 수익을 회수한다는 개념입니다. 그 기간이 어떻다? 짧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은요, 장기 투자죠, 그죠? 언제 팔지 모른다. 예, 그래서 이 취득부터 좀 달라지는데 주식가, 주식은 만 원이라 가정할게요. 근데 뭐 십만 원 할까? 아, 십만 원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보면 주식을 매입하고 매각할 때 수수료가 유발되죠, 그죠? 예, 그럴 때 모형 다, 예, 얼마로 할까? 만 원, 십만 원, 그냥 이렇게 오백 원이라 할게요. 만 원이고 오백 원, 팔 때도 오백 원, 살 때도 오백 원 든다 할게요. 자, 그러면 얘는 현금이 얼마 나갔냐면 만 오백 원 나갔다 할게요. 그럼 얘도, 그죠? 현금이 만 오백 원 나갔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자산의 원가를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 기본적인 취득원가 결정의 모형이 뭘까요? 바로 원, 어떤 자산을 매입할 때 부대 비용도 가산하는 거다, 그죠? 유형자산인 같으면 취득하고 보유하는 시점에 자본적 지출도 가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취득 부대 비용의 논점은 취득 부대 비용을 왜 자산에 있죠? 가산할까요? 그 이론적 근거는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취득에 따른 취득할 때 부대 비용을 원가에 가산하잖아요. 그렇게 가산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론적 근거는 바로 합리적인 수익 비용 대응에 있습니다. 해당 취득할 때 들어간 원가가 단기 수익을 얻기 위한 희생은 아니잖아요. 그 효과가 미래에 영향을 미치니까 바로 비용하면 올해 수익과 비용이 대응할 수 없으니까 참아야 되죠. 자산금액으로 갔다가 뭡니까? 나중에 있죠. 이 처분 혹은 있죠. 배, 기간에 배분해서 수익 창출에 대응해서 배분해야 되는 이유 때문에 있죠. 바로 비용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수익적 지출이란 말은 그 효과가 뭡니까? 단기에 국한한다는 거죠. 재산세가 왜 비용일까요? 올해만 냅니까? 올해 회계기간에 국한하고 내년에 또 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산세 효과가 매기 반영이 되니까 올해 수익을 내기 위한 희생으로서 올해 국한된 개념이니까 비용 처리하고요. 취등록세는요. 취등록세, 그 다음에 매입에 따른 수수료, 그죠? 특히 중, 부동산 중개 수수료 있죠. 이거 전부 다 어떤 자산을 취득할 때 들어간 원가에 가산합니다. 이전 설치비. 그래서 이거 전부 다 뭐야? 다 비용 처리하는 거 아닙니다. 원가에 가산하는 겁니다. 원가에 가산. 자, 그래서 원칙적인, 그럼 원가에 가산하면 이게 오백 원 들었으니까, 그죠? 주식가액은 만 원, 오백 원은 수수료. 수수료는요, 원가에 가산합니다. 그래서 매도 가능증권 요거 만 오백 원 요렇게 기록합니다. 여기 원칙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단기 매매증권은요, 우리가 중요성의 원칙에 따라 이걸 자산으로, 그죠? 정부로서 만들어서 중요도가 떨어진다고 보는 거예요. 곧 실현될 건데 굳이 이거를 오백 원을 자산의 원가에 집어서 관리할 필요가 있냐 이 말이죠. 없다. 오히려 더 예, 시차가 나고 불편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바로 비용 처리해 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기 매매증권 만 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수수료 비용이라 하죠. 바로 비용 처리해버립니다. 수수료 비용.
비용 처리도 오백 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이 수수료 비용 중에 있죠. 여기 여러분들 좀 체크하시면 이 수수료 비용 중에서 수수료 비용에 대한 취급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회계 처리할 때 좀 유념해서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수수료 비용은 말 그대로 수수료 성격이다. 그죠? 이게 그래서 원칙이 뭐냐면 해당 수수료가 있죠. 제조 부분에 관계되었다면요. 제조 부분과 관계되었다면 오백 번대 제조원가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오백 번대 경비로 봐야 되고, 그 해당 수수료가 뭐예요? 그러니까 판매분에 관계됐다면 어떻게 됩니까? 팔백 번대 판관비로 해야 되죠. 그죠? 근데 예외가 뭐냐면 이 예외를 깨, 깨치고 있죠. 그죠? 영업의 비용으로 해야 될 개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개를 체크합니다. 두 개를 체크할게요. 첫 번째가 바로 여기 단기 매매증권에, 그죠? 매입 수수료 요거, 내가 이 단기 매매증권을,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있죠. 이 단기 매매증권이 영업활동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영업활동 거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에 유발된 수수료는요, 바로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가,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퇴직연금의, 그죠? 판매분 불입액은요. 퇴직연금 중에 판매분 불입분 있죠? 그죠? 판매직, 그러니까 팔백 번대 있죠? 어, 퇴직연금의 판매분, 즉 팔백 번대 판매분이 아니라 판매분이 아니고 퇴직연금 중에 그러니까 관리부 직원 있죠? 직원 등에 있죠. 불입액. 불입할 때는, 그죠? 이거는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된다는 사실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예제 하나 해볼게요. 우리가 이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그죠? 여기 지금 별도의 얘기지만 출제가 잘 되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차피 여기에 퇴직연금도 포함이 되는 거니까요. 우리가 확정급여형 퇴직연금하고 확정기여형 이 퇴직연금에 가입했다 이렇게 가정해 봅니다. 자, 그럴 경우에 우리가 불입할 때 보면 항상 그 불입액 중에 일부분은 있죠. 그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회사에 예, 운용 수수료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 퍼센트 정도 내로, 그죠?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을 불입했다 하면 그 중에 만 원 정도는 뭐야? 그 회사에, 그죠? 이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데 따른 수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확정급여형하고 기형에 따라 확정급여형이면 회사가 책임을 지고 투자 손실에 대해서, 그죠? 이거는 근로자가 지는 거다, 그죠? 그래서 요거 했을 때는 퇴직연금 뭡니까? 운용자산 요 계정을 쓰고요. 요 불입액은 확정기형은요, 퇴직급여 계정을 쓰지 않습니까? 두 가지가 나뉘지는 건데요. 근데 요걸 대상이 있죠. 이렇게 제조 부분의 직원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판매 부분이죠. 관리부 직원들이나 영업부 직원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결국은 이거는 그러면 여기에 금액이 제조부 직원들은 얼마 할까요? 뭐 십만 원, 관리부 직원들은 십오만 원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이십오만 원을 했다고 가정할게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음, 제조부, 판매부, 관리부, 그죠? 네, 관리 직원. 퇴직연금액은요, 요거는 십만 원, 요거는 이십만 원 이렇게 하고, 여기 연금 수수료는요, 연금 운용 수수료는 요거는 만 원, 요건 이만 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결국은 요건 삼십만 원이 되고, 요건 삼만 원 되면 토탈 납부한 금액은요. 자, 요 자료를, 그죠? 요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여기 회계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확정급여형은요, 예, 현금이 지금 삼십삼만 원이 나갔죠, 그죠? 그럼 여기 퇴직연금 운용자산으로는 삼십만 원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 수수료 있잖아요. 이 수수료를, 그죠? 이게 나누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만 원은 제조 부분에 있죠. 직원들에 의한 있죠. 원가 불입할 때 들어간 거니까 제조 원가로 가야 되고, 얘는요. 보세요. 여기 수수료 비용 이게 제조 원가로 봐야 될 거는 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이 제조부 직원들의 제품 만들기 위한 희생이니까 전부 다 원가에 가산해야 되죠. 그죠? 이거 만 원은 되는데, 근데 요게 문제예요. 판매분. 이 판매분에 대한 있죠. 관리부 직원들한테 들어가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이걸 뭘로 볼 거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연금이라는 있죠. 퇴직금의 재원을 사회 예치할 때 들어간 있죠. 수수료를 주는 거죠. 이 활동이 영업활동 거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수수료 비용이 판관비가 아니고 뭐예요? 영업외 비용 이만 원 이렇게 해야 돼요. 요 점을 좀 유념하라 이 말이에요. 요거. 요거 두 가지. 그러니까 지금 수수료 비용 중에서 영업외 비용